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등산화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유세븐 남성용 등산화입니다. 이만 원대로 저렴하여 막 신기 좋은 제품으로 가격 대비 발편한 제품입니다. 사 위는 비엔트 하이탑 등산화입니다. 하이탑 등산화로 가성비 우수하고 마감 깔끔하고 겨울에 신기 좋은 제품입니다. 삼 위는 알타이카 남성용 등산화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등산화로 마감 깔끔하고 튼튼하며 다이얼식으로 편합니다. 이 위는 ANYOU 남성 방수 등산화입니다. 방수 등산화로 디자인 깔끔하고 다이얼식으로 편하고 일할 때 신기 좋습니다. 일 위는 블랙야크 발토로 등산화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등산화로 방수 잘 되고 튼튼하며 착화감 편하고 오래 신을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